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아무래도 요즘 정치권의 최대 이슈는 이재명이가 과연 언제 사퇴를 할까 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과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언제 구속이 될까라는 것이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현실성 있고 조금 더 먼저 발생할 것이다 라고 지금 여겨지는 게 이 사퇴 아니겠습니까? 뭐 지금까지 나왔던 얘기는 시월 달에 사퇴를 할 것이다. 그리고 그 후임으로 김두관을 뭐 임명을 할 것이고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 친명계 의원들 사십 명 정도가 뜻을 모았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왔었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하나가 있을 테니 그게 바로 누구의 존재였습니까? 정청래의 존재였죠. 이 정청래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당대표를 생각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정청래가 이재명 대표의 자진사퇴설에 대해서 보이고 있는 입장을 보면은 아무래도 좀 당대표직을 생각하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서 또 눈에 띄는 사람이 안민석이 또한 마찬가지로 원래 같았으면은 이 이재명에 대한 충성심을 보이겠다라고 이런 얘기가 나오면 야, 헛소리하지 마라, 이재명 끝까지 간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안민석이 또한 마찬가지로 묘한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안민석도 제가 보기에는 당대표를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느낌이 듭니다. 뭐가 됐든지 간에 우리로서는 너무 행복한 고민이죠. 이재명이 당대표를 유지한다라고 하는 것도 나이스한, 어, 결정이 되겠고, 이재명이 못하겠다, 야, 나 못해먹겠어, 야, 정청래 네가 해 라고 해도 너무나 아름다운 그림이 되는 거고요. 아, 정청래도 못해먹겠다, 그럼 안민석을 우리가 당대표로 만들자면 그건 완전히 그냥 뭐 최고의 선택이 되는 것이죠. 당 전체를 갖다가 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선대위원장에다가 그, 어, 뭐 저기 그 누구였어요? 윤주호 뭐 이런 애 데리고 와가지고 기자회견 또 열고, 어, 선대 본부장으로 뭐 임명해가지고 총선 치르겠다라고 한다면 우리야말로 그냥 뭐 개꿀인 거 아니겠습니까? 뭐가 됐든지 간에 뭐 최선의 선택이 될 텐데, 자, 그런데 흘러가고 있는 분위기를 보니까 이재명이가 사퇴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점점 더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지가 사퇴를 한다라는 것보다도 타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사퇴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화영 씨에 대한 얘기도 물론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본인 스스로에 대한 이 압박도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건 이재명이가 연관이 되어 있는 오십억 클럽, 이 오십억 클럽에 대해 가지고 핵심 인물 중 한 사람이 박영수 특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경축할 만한 소식이 나왔죠. 박영수 전 특검이 드디어 구속이 됐습니다. 범죄 혐의만 하더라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박영수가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이었을 때 그때 이제 대장동 컨소시엄 구성을 지원해주는 대가로 이 김만배 일당으로부터 얼마를 약조에 따라, 어, 약조받았다라는 거예요. 이백억 가까이 되는 그런 땅과 건물을 약조받았다라고 하는 혐의가 첫 번째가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같은 시기 동안에 변협회장 선거자금 명목으로 남욱 등등에게 삼억 정도의 현금을 받았다라고 하는 혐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은행 여신의향서 발급 청탁의 대가로, 이 여신의향서라고 하는 게 뭐 대출해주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을 빌려주겠다라고 하는 의향서를 발급해준 청탁으로 김만배 씨한테 오억 원을 받고 그리고 또 오십억 정도를 약속받았다라고 하는 혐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범죄 혐의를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돈을 받았다라는 게 아니라고 해도 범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약조를 받았다라는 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범죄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박영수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생활 꿀팁인 거 아니겠습니까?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혹시 이런 거 약조 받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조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까지 범죄 혐의 세 가지만 놓고 보더라도 진작에 박영수가 구속이 됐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것인지 지난 유월달 같은 경우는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지 못했습니다. 기각이 됐었죠. 아, 근데 이제 당시 법원의 이유를 좀 보시면은요. 피의자의 직무 해당성 여부, 금품의 실제 수수 여부, 금품 제공 약속의 성립 여부 등에 관해 사실적 법률적 측면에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 그래서 방어권이 보장이 돼야 된다라는 식의 결과가 나왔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게 검찰이 추가적으로 어떤 증거를 확보했는지 그리고 어떤 추가 수사를 했는지를 좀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일단 보니까 변협회장 선거 비용으로 아까 삼억 원 정도를 받았다라는 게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정황이 담겨있는 문자 메시지와 같은 객관적인 물증을 검찰이 확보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박영수의 측근이라고 여겨지는 양재식 변호사, 이 양재식 변호사의 진술까지도 마찬가지로 확보를 했다라는 것이죠. 아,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또 검찰이 범죄 혐의를 더, 어, 이번에 했는데 그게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이 청탁금지법 위반이라고 하는 게 박영수의 딸이 그 화천대유에서 근무하면서 뭐 십일억 정도를 받았다라고 하는 거 있었죠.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검찰이 이번에 박영수랑 딸 두 사람을 어떻게 본 거예요? 공모했다. 그러니까 공범으로 보고서 추가적으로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까지도 아, 이번에 추가를 한 겁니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구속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또 근거가 되죠. 증거인멸할 가능성이 있냐라는 것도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나 이제 박영수가 휴대전화를 부셨다라고 하는 게 그 정치권에서 특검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오십억 클럽에 대해서 그 이야기가 나오고 또 저렇게 바로 휴대전화를 부셔버렸다라고 해요. 아, 그러다 보니까 법원이 보기에도 이거는 뭐 명백하게 증거인멸할 가능성이 높다라고밖에 보이지 않죠. 아, 그래서 이번에 박영수가 구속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 박영수가 구속됨에 따라서 오십억 클럽에 대한 수사도 더 빠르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오십억 클럽 하면은 또 떠오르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죠. 그쵸? 바로 권순일 전 대법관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수사가 더 빠르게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사실상 권순일을 둘러싸고 지금 나오고 있는 논란, 김만배랑 이재명의 무죄를 위해 가지고 사법거래를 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게 진짜 일부분이라도 진실로 드러나게 된다면 대한민국 사법부 자체가 흔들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흔들리는 수준이 아니라 어떤 특정인을 위해 가지고 대법원 자체 판결이 뒤집혔다, 사법거래가 이루어졌다, 그리고 그 대가로 어떤 청탁 같은 거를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진짜 사법부 자체의 그 존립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큰 사건이거든요. 이 모든 것들이 누구로부터 시작이 된 겁니까? 권순일 인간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지로 인해 가지고 대법원이 지금 문을 닫아도 시원찮을 판인 그런 상황인데도 지가 맡은 사건이 뭐라는 겁니까? 대법원 사건을 수임해가지고 변호사로 저렇게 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참으로 진짜 뻔뻔하기가 이재명스러운 그런 인간인 겁니다. 그러니까 김만배랑 그렇게 엮여가지고 얘기가 나오는 것이고 이재명을 위해 가지고 사법거래를 한 거 아니냐 그런 소리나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소한의 인간으로서 염치가 있다면은 적어도 자기에 대한 판결이 자기에 대한 수사가 다 끝나고 무죄가 뭐 확정이 되고 그럴 리는 없겠지만 무죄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 변호사 활동을 하면 또 모르겠는데 아직 지에 대한 수사가 끝나지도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변호사로서 활동하고 앉아있고 대법원 사건까지도 수임하고 앉아있다. 안 봐도 뻔한 겁니다. 저 정도의 수준이라고 한다면 제가 보기에 백 퍼센트 유죄가 나와도 남을 인간인 거예요. 뭐 아직 뭐 수사를 지켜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김만배랑 뭐 어떻게 엮여 있다는 게 금방 드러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박영수에 대한 우리가 수사가 진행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주목이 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김만배 씨가 주목이 될 수밖에 없죠. 왜? 요구했다라고 하는 사람이 박영수라고 한다면 그 요구를 들어준, 돈을 준 사람으로 지목이 되는 사람이 김만배다 보니까 당연히 두 사람이 세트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 검찰이 박영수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 마찬가지로 증거로 제시했던 결정적인 게 뭐냐? 오억 약정서라고 하는 거를 검찰이 이번에 확보를 했던 겁니다. 아주 아주 이번에 중요한 증거를 검찰이 확보를 한 거예요. 아, 김만배랑 박영수 두 사람 사이의 금전 거래와 약정 정황이 담겨있는 자금 차용 약정서를 실물로 검찰이 이번에 확보했다라고 하고요. 이거는 약간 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아, 법원에 오히려 좀 고마워해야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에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는 저 약정서를 확보를 못했었거든요, 검찰이. 근데 구속영장이 이제 그 기각이 되고 난 다음에 신기 또를 다시 이제 그 해가지고 검찰이 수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저 실물 약정서까지 확보를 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 뭐 얘기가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실물 약정서가 있으니까 김만배랑 박영수 두 사람 사이에 거래가 있었다는 걸 정확하게 우리가 입증할 수 있는 것이고, 아, 당연히 김만배 씨에 대한 수사를 우리가 할 때도 이 약정서가 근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화영 씨 같은 경우도 입을 다물고 있다가 입을 열게 됐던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습니까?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약정서가 공개가 됐던 거잖아요. 그 국정원한테 내가 어느 정도의 돈을 줬다라고 하는 그 기록이 담겨있는 문건이 공개가 되면서 이화영 씨가 입을 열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 김만배 씨 또한 마찬가지로 제가 보기엔 비슷한 루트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이제 그 이화영 씨가 입을 닫고 있었다가 이화영 씨가 입을 열게 됨으로써 이 대북 사업 또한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런데 박영수가 구속이 되다 보니까 다음 차례는 권순일이가 되겠고, 그 다음 당연 자연스럽게 김만배 씨까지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감춰져 있었던 이 대, 아, 대장금이라고 할 뻔했다. 아, 이제 그 대장동, 어, 대장동 사업 또한 마찬가지로 수사가 빠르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 이재명 대표가 과연 언제까지 버틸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까지 흘러가고 있는 걸 보면은 시월 사태도 못 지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추석 전후로 해서 아마 직후로 해가지고 사퇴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사퇴를 하건 정청래를 세우건 안민석을 세우건 누구를 세우든지 간에 어떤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이재명이 구속된다라는 건 변하지 않는다. 이 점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이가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